토요일날 꽃구경하러 가서 사람들 얼굴 보는데 다 즐거워 보여요. 다 행복해 보이고 나는 되게 파이팅하고 결핍 안에서의 에너지를 많이 얻어야지. 물론 이제 사람마다 다 쓰는 원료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자연 환경도 있긴 한데 사람들 얼굴 하나하나가 살아있어요. 사람 표정이 살아있고 맞아. 매 순간 우리가 느끼면서 사는 거지. 그런 것들 좀 담을 수 있어서 요즘 제가 저를 바라봤을 때는 좋은 방향으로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그런 마음이잖아요. 나는 내가 조금 힘이 들어야지 좀 마음이 불편해야지 일이 잘 되더라고요. 우리가 뭐 예체능잖아요. 저 아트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내가 너무 몽글몽글해지고 행복해지면 일이 좀 잘 안 됨을 느껴요. 개인적으로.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행복하면 또 안 좋은 부분들이 생겨나. 너무 결핍만 있다 보면 또 일은 잘 되지만 사람 자체가 축축 처지고 항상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고민들이 있지. 우리가 운동을 하고 이런 얘기를 하고 주말에 제가 나들이 갔던 것처럼 좋은 모습들을 담고 오다 보면 감사함이라는 생각을 좀 더 많이 떠올리게 되고 그러면 괜찮더라고요. 너무 좋고. 네, 여러분들도 즐겁게 행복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